Good morning 제나님들, 시월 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주변에 보면 목감기 환자분들이 좀 늘고 계세요. 아무래도 환절기 때문에 조금 그 목 관리가 하기가 어려운 그런 때인 것 같아요. 겉옷을 입자니 좀 두껍게 입자니 낮에 좀 덥고, 그렇다고 얇게 입자니 또 음, 출퇴근하는 시간이 조금 쌀쌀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좀 일교차가 클 때 건강관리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에 좋은 어떤 뭐 배도라지 즙차? <laughs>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허브티 같은 걸로 이렇게 목이 더 건조해지지 않도록 하루 좀 신경 써주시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 여느 때와 같이 아, 오늘의 타로로 어, 화이팅 하면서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은 어, 카드의 어떤 그 컬러, 우리 행운의 컬러 카드를 오픈을 하고 그 컬러를 좀 한번 선택해 보시라고 하려고 쭉 펼쳐놓고 이렇게 <laughs> 스프레드를 하고 선택을 했는데 기가 막히게 가을 컬러들로만 <laughs> 이렇게 뽑으려고 해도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왔네요. 자, 카드의 그, 어, 색깔은 일단 그 보라색, 굉장히 채도가 낮은 아주 옅은 보라색이 나왔고요. 연보라, 그리고 deep brown, 조코 브라운, 그리고 카키 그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이거나 내가 좀 좋아하는, 아, 가을 색상으로 나 요거 한번 활용해보면 좋겠다 싶은 컬러 있으시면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드 골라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다 고르셨나요? 아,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왼쪽부터 이 번, 구 번, 사 번, 육 번입니다. 자, 카드, 카드 선택 마치신 제나님들은 아래 타임스탬프 이동하셔서 리딩 들어주시면 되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번 선택해 주신 우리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는 이미 오픈이 되었고요. 오늘의 메인 카드 그리고 조언 카드, 조심해야 할 카드 순서대로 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이 번을 선택해 주신 제나님들의 메인 카드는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자, Queen of Sword 카드 같은 경우는 어, 우리 굉장히 정말 철의 여왕이라고 하는 어, 누군가 그분이 생각이 날 만큼 이렇게 칼을 뽑아 드셨잖아요. 굉장히 결단력이 있으신 어, 그런 여왕님이세요. 자, 이분은 칼을 이렇게 뽑아 들었다라고 하면 절대 번복하지 않으시는 아주 자존심도 강하시고 고집도 있으신 그런 분이시거든요. 이게 오늘 메인 카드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무언가 칼을 휘둘러야 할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겠다. 그때 절대 번복하지 말고 처음에 본인의 뜻대로 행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오늘 뭔가 어, 강력하게 내가 칼을 철퇴를 휘둘러야 할 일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어, 좀 아주 모질게 음, 기왕 어차피 휘둘러야 된다라고 하면 어, 원하시는 만큼 어, 그렇게 <laughs> 번복 없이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조언 카드로 Seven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자, Seven of Cups는 굉장히 좀 허상에 대한 카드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구름 위의 컵들이 아주 뭔가 컵 안에 굉장히 다양한 게 가득가득 좋은 거는 다 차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내 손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다 구름 위에 둥둥 떠 있어요. 굉장히 헛된 것, 어, 내가 꿈꾸는 거기는 하지만 지금 내가 현실에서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를 보내는 데 있어서는 평상시보다는 어떤 이렇게 이상향, 꿈꾸는 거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현실에 집중하라고 카드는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칼을 뽑아 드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조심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The Moon 카드가 나왔네요. 자, 달 카드 같은 경우는 뭔가 상황이 굉장히 불확실하게 보이거나 이럴 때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좀 뭔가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데에서 오는 불안감과 두려움과 걱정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때로는 어떤 강박증 같은 게 좀 심하게 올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그, 어, 어, 뭐, 달 카드가 어, 조심해야 될 부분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상황이 불확실한 거는 내가 아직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잖아요. 하지만 보이지 않는 두려움을 미리 너무 앞서서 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나를 믿고 칼을 뽑아 들었다라고 하면 오늘은 보다 현실적인 것에 집중을 하되 너무 미리 그 보이지 않는 앞날 그 두려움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골라주신 요 연보라 칼라로 상큼하게 좀 함께 하시면서 뭔가 어, 하루를 좀 잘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라고 제가 오늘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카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 저는 오늘도 우리 이 번 제나님들 변함없이 응원하면서 어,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화이팅입니다. 안녕. 자, 사 번 카드 선택하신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카드 어, 선택해 주신 우리 제나님들 메인 카드로 음, 전차 카드가 나왔네요. 자, 메인 카드로 전차 카드가 나왔을 때는 뭔가 의지를 가지고 결단력을 가지고 집중력을 가지고 앞으로 좀 강하게 추진해서 나가셔야 하는 그런 하루가 돼야 될 것 같은 일인데요. 뭔가 내가 오늘 어, 업무적으로라든가 아니면 대인관계에서든 뭔가 하려고 하셨던 일이 있다라고 하면 뒤돌아보지 말고 나를 믿고 어, 앞으로 강하게 집중력 있게 전진해서 추진 한번 해보세요 라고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어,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조언 카드로 Queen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우리 Wands 여왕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뭔가 일을 확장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좀 있으시고요. 일에 대한 어떤 욕심이 좀 많이 있으셔서 야망이 좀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전차 카드와 더불어서 조언 카드로 우리 어, Wands의 여왕님이 나오셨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어떤 일이든 좀 굉장히 확장해서 앞으로 강하게 어, 좀 밀어붙여도 오늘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거든요. 자, 거기에 반면 조심해야 될 카드에서 Ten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Ten of Cups는 정말 완벽하게 어, 만족한 상황이거든요. 요거는 완벽하게 만족한 상황인데, 자, 이게 조언, 어, 조심해야 하는 카드에서 Ten of Cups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네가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한 그 목표에 다, 어, 달했다라고 해도 거기에 만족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Queen of Wands님은, 우리 Wands 여왕님은 일을 확장하고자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시고, 메인 카드에서 나온 이 전차 카드 역시 앞으로 굉장히 추진을 해서 강하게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굉장히 만족할 어떤 상황이라고 해도 절대 거기서 멈추지 말고 더 확장해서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제나님도 오늘 무언가 어, 굉장히 좀 진취적이고 어, 굉장히 앞으로 달려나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자, 힘차게 어, 목표하시는 바 성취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행운의 컬러로 초코 브라운 컬러가 나왔어요. 자, 예쁜 그 가을 컬러죠. 가을 컬러 가까이 하시면서 어, 이 전차의 힘으로 앞으로 씩씩하게 하루 잘 보내시는 하루 되시기를 오늘도 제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사 번 제나님들 열심히 응원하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화이팅! 자, 안녕! 자, 육 번 카드 선택해주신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카드 선택해주신 우리 제나님들 같은 경우는 메인 카드가 The Star 카드가 나왔네요. 와우, 오늘 뭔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어, 긍정적이기도 하고 어, 뭔가 좀 희망과 꿈이 가득한 그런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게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각 그 처하신 그런 환경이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내가 평상시에 꿈꾸던 일에 한 발자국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될, 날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뭐 정말 내가 되게 평상시에 이상형으로 생각하던 그런 사람과의 어떤 만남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뭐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매우 좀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희망과 꿈을 행운적인 요소가 가득한 그런 어, 별 카드가 메인 카드로 나왔네요. 일단 축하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른 조언 카드로 보았더니 Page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Page of Cups 카드는 뭔가 아직 어설픈 그런 부분인 거예요. 좀 약간 굉장히 순수하고 잠재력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내가 아직은 이렇게 좀 덜 익은 그런 약간 좀 초보자? 예, 약간 그런 어, 에너지가 가득한 그런 카드인데 이게 조언 카드로 나왔다라고 하면 내가 이렇게 좀 뭔가 빛나고 어떤 음, 누군가가 나를 동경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누군 꿈꾸던 이상형을 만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좋은 상황이 펼쳐질 때 오히려 그 이렇게 설레어서 어, 평상시보다 오버를 해서 어떤 그 굉장히 좋은 순간을 이렇게 어, 이렇게 충분하게 내 행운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 나, 어, 초보의 그 마음으로 이러한 일을 좀 접해라, 마주해라 라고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네요. 자, 조심해야 할 카드에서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King of Pentacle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펜타클의 어, <laughs> 왕이시잖아요. 굉장히 높은 곳에 계시고 본인의 자신감이 굉장히 좀 높으시고 어, 부와 권력을 다 가지신 그런 분이신데, 이분들이 다 갖추고 계시다 보니 조금 약간 가부장적이기도 하고 약간 좀 꼰대 기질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오히려 다 가지고 계시면서도 되게 물질욕을 어, 좀 약간 어떤 무력이 좀 더 있으신 그런 분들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이게 이제 그 조심해야 할, 주의해야 할 카드로 나온 걸 보면 조금 오늘은 약간 너무 그렇게 물욕을 좀 내비치거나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해 주시고, 혹여 <laughs> 약간 이게 사실 Page of Cups가 조금 굉장히 좀 젊은 감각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약간 꼰대적인 그런 감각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어떤 희망적인 일, 굉장히 좋은 일을 마주할 때 너무 그 꼰대적인 그런 마인드는 좀 내려놓으시고 젊은 감각을 유지해서 한번 마주하세요. 그러면 이게 훨씬 더 빛나는 상황이 될 겁니다. 라고 어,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빛나는 일이 있으실지 어, 제가 먼저 벌써 설레이는데요. 우리 육 번 카드 선택해 주신 제나님들, 오늘 그 빛나는 순간에 요 카키 그린 컬러와 함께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에너지가 뿜뿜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육 번 카드 리딩은 오늘 여기까지이고요. 자, 제 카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도 우리 사실 응원이 필요 없을 만큼 좋은 <laughs> 하루를 보내실 것 같지만 그래도 변함없이 육 번 제나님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제가 뒤에서 응원하도록 할게요. 하루 힘차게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반갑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자, 마지막으로 구 번 카드 선택해 주신 우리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우리 제나님들의 메인 카드는 Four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저 오늘 조금 약간 음, 뭐가 좀 귀찮으신가 봐요. <laughs> 어, 나 오늘 좀 많이 귀찮아. 아무도 나 건드리지 마. 음, 뭐 좀 약간 이런 모드이시거든요. 자, 이분이 컵을 네 개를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좀 심드렁합니다. 어, 하기 싫어. 나 일하기 싫어. 좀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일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메인 카드는 그랬고, 자, 거기에 따른 좋은 카드를 봤더니 Ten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거 굉장히 조금 무거운 책임감과 약간 부담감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이에요. 근데 아, 사실은 Wands가 열정이잖아요. 불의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건데 이분이 포기하지 않고 이 열 개의 Wands를 다 들고 이동을 하고 계세요. 이거는 사실 이제 끝났다는 거거든요. 음, 이게 이 상황이 모두 추진하던 어떤 일, 이런 상황이 모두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 그 종착역이 바로 앞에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혼자서 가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곧 끝날 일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메인 카드에서 Four of Cups가 나와서 아, 나 오늘 귀찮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막 이렇게 어, 의지도 없고 막 오늘 좀 이렇게 불만족하고 권태로운 하루인데, 자, 이게 끝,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끝날 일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조금만 더 힘을 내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일이 끝난다고 하니, 자, 퇴근 시간까지 조금만 더 어, 힘을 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의해야 할 카드에서 우리 그 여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자, 여황제님은 그냥 다 갖추고 계신 분이시잖아요. 이분이 뭐가 아쉬울 게 있겠어요. 이미 본인이 다 가지고 계신데, 그러다 보니 어, 아쉬울 게 없으니까는 하나도 급하지도 않고, 어떤 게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지금 되게 충만하게 좋다 보니 의지가 없을 수가 있어요. 예, 같이 일맥상통하는 카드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내가 다 갖추었다라고 해서 그냥 머물러 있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일, 아, 우리 여황제도 일은 하실 거 아니에요. <laughs> 일은 하실 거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의 끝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어, 조금 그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조금만 더 마지막 피치를 올려주는 게 좋겠다라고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구 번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오늘 자, 끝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요. 자, 힘내셔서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힘내셔서 끝까지 같이 가시는데 그 행운의 컬러로 딥 브라운이 함께 한다라고 하니, 자, 딥 브라운은 사실 뭐 커피도 있을 수 있겠고, 뭐 요런 딥 브라운 컬러의 어떤 신상, <laughs> 신상 뭐 뭐랄까요? 어, 니트라든가 아니면 뭐 트렌치 코트 이런 걸 하나 어, 구매를 하면서 약간 기분을 좀 up 시켜서 요 끝이 얼마 남지 않은 그 마지막까지 어, 좀 달려가 볼 수 있는 힘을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구 번 카드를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오늘도 우리 구 번 제나님들 열심히 응원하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 자, 내일 뵐게요. 안녕.